그게 비하인드가 있었던 게 나는 약간 또 합병이 됐으면 좀 인사도 가지고 좀 응, 나도 인사를 드리고 좀 같이 이제 하이브 이렇게 이거를 원했는데 사옥에서 투바투 분들 만나도 안녕하세요 이러고 가니까 나는 뭐 어 수빈아 어 뭐 뭐 수빈님 뭐 이렇게 우리 우리 같은 소속사 이러면서 이제 지나가고 싶은데 이제 하이브
아, 그치, 그치, 그치. 자리는 있어야지. 맞아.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그치. 하게. 그치.
어, 저 그거 봤어요. 그 봤어요, 혹시? 그 차린건없지만 알아요?
응, 알죠.
응, 저 그거 구독하고 보거든요. 근데 세븐틴 부승관 선배님 나왔고 아마 이번 주에 나왔었나 했을 텐데.
아, 본 것 같아요.
아, 봤어?
네.
우리 언급한 거 봤어?
네.
그지? 저,
이렇게 뭔가 가족 같은 분위기를 원했는데 딱히 그런 게 없이 우리 인사하고 막 그러지 않았잖아요.
어어어, 어. 그니까. 응, 맞아. 그 차린건없지만 이제 나오기 전에도 연말 시상식 때 한번 마주쳤었는데 승관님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이제 뭔가 회사에서 마주치면 되게 반갑게 인사하고 싶고 뭔가 좀 더 친해졌으면 좋겠고 가까워졌으면 좋겠고 그랬는데 약간 아 약간 좀 아쉬운 것 같아서 좀 음, 조금 먼 것 같아서 좀 아쉬워요.
음.
우리 더 친해져 봐요. 이래갖고 어 좋죠. 어, 우리 잘 해봅시다. 이렇게 그냥 <laughs> 인사하고 지나갔었는데 또 이제 프로그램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다음에 한번 반갑게 인사해보려고요.
어떻게 할 거야? 어, 승관 선배님. <laughs> 어, 반가 반가.
저는 헬스장에서 몇 번 뵀던 것 같아요, 선배님들.
음, 맞아. 그 얘기 했었어. 헬스장에서 많이 봤었다고. 어떻게 해야지 반갑게 인사를 받아주실까?
최근에 활동하신 곡에 춤을 추면서 네, 다가가는 거죠.
네, 내가? 우리 만세 커버였잖아.
맞아요.
만세 춤에서 될까? 어, 선배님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어, 선배님 안녕하세요.
어 수빈아 어, 안녕하세요 우리 우리 같은 소속사.
선배님 안녕하세요.